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친구님들, 어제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 어떻게 지내셨나요? 즐거운 주말 되셨어요? 가족들과 맛있는 것도 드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셨어요? 저는 오늘 제 할 일하고요. 엄마랑 산책하고 지금 집에 돌아왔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뭘 할까 생각하다가 오늘도 동영상 작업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오늘은 어떤 걸 나눠볼까 싶은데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한번 나눠보면 어떨까 싶어요. 제가 전에 썼던 글을 읽어볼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아버지의 마음. 시원한 바람이 지친 제 몸과 마음에 생기를 주는 날입니다. 창밖 세상을 내다보며 우리를 보며 기뻐하실 아버지를 생각합니다. 오늘은 제가 좋아하는 시 김춘수의 꽃을 읽으며 생각해 봅니다. 꽃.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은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나는 너에게, 너는 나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우리들은 누군가에게 잊혀지지 않는 의미가 되고 싶어 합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우리는 하나님을 닮게 만들어졌습니다. 결국은 하나님도 우리에게 잊혀지지 않는 의미가 되고 싶어 우리를 만들어 선악과를 만들어 볼 때마다 나를 기억해 주렴. 아버지의 마음이 느껴져 마음이 짠합니다. 그렇게 기억되고 싶어서 만든 사람, 하나님을 기뻐하고 영화롭게 하기 위해 만들어진 사람이 하나님처럼 되고자 그 선악과를 따먹었으니 아버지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아마 통곡하셨을 거예요. 선악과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 에덴 동산에서 쫓아내셔야만 했습니다. 그래도 사랑하기에 죄로 수치를 느끼고 부끄러워하는 사람을 위해 가죽옷을 지어 입혀 보내셨던 아버지의 마음. 그 마음 이해하세요? 가죽옷 예수님이 인간의 죄를 대신해서 피 흘리고 죽을 것을 미리 예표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로만 우리의 죄와 허물이 가리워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독생자 아들을 주신 그 사랑과 자기 목숨까지 주신 그 사랑에 가슴 저리게 아프며 감사합니다.
우리가 무엇이라고 그 크신 사랑, 한없는 사랑을 주신 걸까요? 우리가 갚을 길 없는 그 은혜, 지옥 안 가고 천국 갈 수 있는 값없이 거저주신 은혜. 우리는 그 은혜를 매일 잊어버리고 삽니다. 하루 중에 주님을 얼마나 생각하는지 자신에게 물어보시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십자가에서 아들의 죽음까지 봐야만 하셨던 차마 볼 수 없었을 아버지의 마음. 하늘도 울고 땅도 울고. 오늘부터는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아버지를 항상 기억하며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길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주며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당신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게 제가 옛날에 썼던 글인데요. 아버지의 마음을 한번 생각해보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버지가 우리를 사랑하듯 우리도 아버지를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내일 주일 예배 은혜 많이 받으세요. 평안한 시간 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나님의 마음 심영주였습니다.